나는 오늘도 허준공원에 왔다. 단풍잎은 새빨갛게 피로 물들어 아름답다. 이제 상수리도 다 떨어지고 상수리 뚜껑도 다 떨어지고 자기 할 일을 다한 상수리 나무는 이파리를 흔들어 떨어지고 있다. 동생이 머리를 바보같이 잘라놔가지고 가뜩이나 모자라게 보이는 얼굴을 더 모자라게 만들어 놓았는가 보다. 이 가을에 내 얼굴을 보니 내 얼굴이 가을인 것 같다. 눈 복시는 이제 한 90% 정도가 나아가는 것 같다. 아직도 옆에가 조금 부대끼긴 하지만 그런대로 살만하다. 한창 복시일 때 여기 와서 도토리가 어디 떨어졌는지도 잘 모르는 상황에서 도토리 묵 써먹으려고 줍는 건 아니지만 도토리가 하도 이뻐서 주었다. 정말 이 아름다운 허준공원에 우리 아지도 함께 왔다. 아지야, 정말 좋은 날씨다. 동생이 머리를 깎으면서 나보고 잘생겼다는데 아무리 봐도 잘생긴 구석이 안 보인다.